패, 내가 이천칠 년에도 패드립은 절대 안 쳤어. 아, 만든 새끼가 진짜 씨. 하, 가족이 없는 것 같아. <laughs> 뭐라고? 이게, 이게 점프킹은 하면 안 돼. 사람이 이상하게 돼. 어? 어. 자, 이거는 아씨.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게 아!
별풍선 좀 줘, 개새끼야. 좀 줘, 씨발놈아.
케인님은 청년이라고 생각하시나요? 중년이라고 생각하시나요?
난 청년이지 당연히. 너이씨 그냥 개이씨 그냥. 이거 많이 내 사랑.